열심히 해봅시다.
오케이.
예. 전 전달 <clears throat> 전갈 친구랑 놀고 있을게요.
으, 가보자. 이번에 다, 다 같이 두들겨 패.
저쪽이 제일 싫어.
골자 Hooy.
그니까.
아, 세틀. 아, 저 유성도 존나 어이없어.
아,
아이고, 잘 싸운다.
안녕.
그러니까 잘하는데? 야, 멋있다. 그지?
음.
야, 뭐야 이거. 어휴, 뿅. 아,
아, 님들 뭐 하는데요?
피 채우는 중. 세틀! 줘. 아, 제발 짖지마. 힘들게 피 채워왔는데. 세틀!
맞다.
아니? 어.
아, 아, 지랄 발광을 해요. 아,
대가리 때려. 대가리 두 명. 두 마리 동시에 때려.
세틀.
왜 이렇게 안 맞? 너다.
세틀 확인.
스핑 나와. 아, 씨발.
나이스.
이제 진짜 시작.
돌 깔게. 뭐, 어디다 깔았는지 모르겠다.
어, 여기, 여기, 몸통. 뒤에, 딱.
<clears throat> 전갈 친구 나랑 놀아야지.
우리 나방 볼게. 수인이가 정갈.
뿅뿅.
수인이 나방 조심. 요격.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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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아, 그거다. 퍼지기. 가드해.
네, 들어갔다. 정갈 방 속으로 들어가.
알았어.
확인. 미사일 뿅.
어, 너희 쪽으로 나온다. 너희 쪽으로 나온다.
음, 확인. 알았어.
확인.
잡기.
잡기. 계속 잡, 잡.
다시 정갈 어그로.
괜찮, 괜찮.
아우, 씨.
가져와야 돼.
야, 그 세틀! 빨간 세틀! 빨간 세틀! 빨간 세틀!
Holy shit, holy shit, holy shit.
아, 좀 피했어요. 아, 나 굴렀는데. 너무 억울해.
또 들어갔다, 정갈.
죽여줘! 아, 까비.
Nice.
정갈 바, 바닥으로 들어갔어.
알았어.
어,
이거 둘이서 잡자, 이거.
바닥 조심.
어, 오케이.
나한테 나온다. 오케이, 오케이.
음, 이거 둘이서 잡아.
나 어그로 정갈.
둘이서 잡아. 둘이서 잡아.
정갈 어그로.
정갈 어그로 좋습니다.
나이스요. <laughs>
찌르기.
잡기 한 번 더.
찌르기. 엎어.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어, good. 빔, 빔.
정갈 다시 바닥으로 들어갔고.
Yes.
예.
어디서 나오지? 나한테 나왔으면 좋겠는데. 나한테 나온다. 다시 정갈 어그로 저한테.
찌르기.
아,
찌르기.
아, 나 하필 그거 하고 있었는데.
어, 나이스.
독 걸렸어? 아, 거- 독은 걸렸네.
아, 돈 걸렸는데 너 그거 때문에. 나 막 걸린 거 안, 신경 안 써도 돼.
그거다. 융단. 거리 벌려.
이 차 세계대전.
전갈 다시 땅속으로.
나이스. 네.
또 나였으면 좋겠네.
아,
정갈, 정갈 빨간 얘 들어가.
전갈 안 죽였어 내가.
근데 이제 들어갈 거야, 빨간 얘한테.
내가 전갈 안 죽일 건데?
어, 그래?
어, 너, 너희들 걔 상대하는 게 더 편하지 않아?
어, 확인.
얘 빨간 얘 들어가면 짜증나잖아.
아, 그렇지.
어, 그러긴 해. 그러긴 해.
어, 그래서 지금 아- 일부러 안 때리고 가드만 때리고 있는데?
알았어.
어, 나이스. 좋은 생각이에요.
그럼 빨간 얘, 빨간 satellite 쓰면은 얘 무력화 되거든? 그때 딜하면 돼, 빨간 얘. 그거다.
내려와라, 친구야.
어, 최대한 멀리 떨어뜨려 놓을 거야, 전갈아. 너 나만 봐. 다시 땅, 전갈 땅속으로 들어감.
나이스.
근데 어차피 나한테 나올 것 같은데 너희들이랑 너무 멀리 떨어져서 어그로가 계속 난데?
어, 알았어. 이거 빨간 얘 같이 봐볼게.
어, 어차피 나다, 나다.
그래.
찌르기. 찌르기.
어, 어, 아파. 아, 물약도 없는데.
그거 존나 아파, 그거.
그러니까. 아, 씨발. 아, 제발. 아, <laughs> 아니, 한
그게 제일 아파.
이번에 전갈 좀 들어갔거든?
번 더.
알았어.
나, 나한테 나와야 되는데. 나한테 나온다, 나한테 나온다.
오케이.
알았어. 야, 그거다. 융단.
아, 씨발, 하필. 야, 때려. 그냥 계속 때려.
좀 이따 살려줄게.
오케이. 지금, 지금 살리면 될 듯? 분열됐다. 조심하시고. 잡기.
흩어지는 거 퍼져라 산탄.
으, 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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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 아, 독, 씨발, 진짜.
누워.
나이스.
빨패.
어.
잡았다.
나이스.
씨발.
아, 아,
얘들아 성공했구나.
잘했어.
나이스.
<laughs> 나
나이스.
잘했어.
지금, 나 지금 가는 중이야. <laughs> 이 미친 새끼. 나 맵 끝에 있었어 너희들이랑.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아,
나이스.
감사합니다.
나라.
야호.
세레머니.
아씨, 이렇게 깨야 되네.
아,
일부러 안 잡는 거 맞네.
아,
아이씨.
쟤가 제일 쉬우니까.
그니까.
얘 전갈은 너무 지랄 맞더라고.
음, 포효가 씨발이야.
아, 개 힘들다. <laughs> 아, 개 힘들었다.
씨발.
아, 개 같은 거.